그러자. 아, 지피 쓰자. 그래. 지금 문제는 여기다 이거 끼면은 지업 지피 이십 퍼센트 더 올라. 너프야 사실. 쓰자 이스.
앞으로 위협에 굴복하지 않아요.
하...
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.
일단
죽고 싶다면
이스 쓰면 은신하지. 얘 밀어.
이제 시작일 뿐이다.
오케이.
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게 전부는 아니지.
죽지는 않겠지? 죽나? 공증이라서.
좀 더 재밌게 해봐.
오, 살았다.
살아서 돌아갈 생각은
개방! 마력! 개방! 초라한 자로군.
내 너에겐 귀한 정을 주지.
주지포를!
내가 친히 하사하는
시민들을 보호.
어차피 얘 광역 없잖아.
이 몸이 버티면 싸울 거야.
일단 이세 해놓고
죽음의 시간이군. 건방지군. 어디 한번
A few moments later.
돈을 선사하지.
삼스
피할 수 없는 결말 앞에 사라져라.
사라져라. 방관.
죽고 싶다면 죽여주지.
마력! 개방!
이어지지 않겠다. 운명을 시험해보겠나. 신기한 광경을 보여주마.
시지파리!
살아서 돌아갈 생각은 버려.
마리아. 세상 끝까지!
아, 난 꽤 비싼.
나한테 덤비다니.
얘 밀까? 얘 밀까? 얘가 낫겠지?
죽음의 시간이군. 너를 믿게.
A few moments later.
날 위해서
아니, 삼세의 은신이 달렸어야 된다고. 왜, 왜 이스로 바꿨냐고. 어? 왜 이스로 은신 바꾼 거야?
나에겐 천젤이 타그엘이라서
그렇다면 네요. 이것이 제가 드리는
구원입니다. 구원을 한 다음에 이게 안 걸리겠지?
살아서 돌아갈 생각은
미안해.
복수가 뭔?
나는 타그엘이야!
여기까지 쫓아오려.
A few moments later.
나도 가끔 놀란다니까. 자, 자,
아, 이렇게 해서 죽이겠다고? 괜찮은 생각이다.
진실의 빛을 따르세요.
하지만 스킬, 스킬 무효화가 있지?
도전하는 거야?
<laughs> 하지만 스킬 무효화가 있지? 와, 씹사기.
난, 난
날 위해서 싸워. 일단은 샬롯
진짜 고통을 맛보게 해주지.
한번 해줍니다.
어쩔 수 없네요.
창조자를 대신해
제가 심판합니다.
제가 심판합니다.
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.
음, 침묵. 얘는, 얘는 왜 맨날 기절이 안 걸려?
A few moments later.
캐릭으로 정리 가능하거든요.
시시한 장난감은 필요 없다.
네, 이거 칩시다.
나한테 덤비다니.
세상 끝까지!
위험해요. 지켜주세요.
그 다음에 밀어줍니다.
아,
내가 상대하지.
이거 쓸 거야? 써봤자 어차피 삼스 이거 써. 너 부활하면. 괴롭지?
너희들은 발밑이야.
여러분! 여러분, 이건, 이건 진짜 캐릭이 아니에요. 이거는 고르지 말아야지.
이 몸이 버티는
어? 바사르가 슈퍼 인싸 아니야?
죽음의 시간이다.
뭐야 이거?
위험해. 지켜주세요. 문은 열리지 않아요.
당신은
필멸의 시간이 다가오는군. 피할 수 없는 결말 앞에 사라져라.
기절 뭔데?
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. 슬슬 끝내볼까? 일격 꿰뚫어주지.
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.
음, 너 소울번 써도 안 돼.
어? 어, 난 꽤 비싼 몸이라고.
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.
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.
음. 다시 뒤로 가.
살아서 돌아갈 생각은
세상 끝까지!
차가운 혼돈을 선사하지. 공허로 돌아가게.
공허로 돌아가게.
이것이 내가 가야 할 길이다.
카웨릭이 진짜 좋다.